Hi 빅스비, 내일 서울 날씨 알려줘.
내일 중구 태평로 일가는 대체로 흐리겠으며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2도 높은 7도.
삼성전자의 최신형 노트북 갤럭시 북2 Pro 39.6cm 모델입니다. 지난 테크5에서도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33.7cm 모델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체가 너무 작아가지고 저도 헷갈렸습니다. 아주 큰 실수할 뻔했어요. 여튼 삼성전자의 최신형, 최경량 노트북, 최경량? 갤럭시 북2 프로입니다.
Keep you falling in circles in the dark.
알루미늄 바디, 지문 방지 설계, 밀스펙 조건 충족. 겉으로만 봐서는 바로 이전 모델과 엄청난 차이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여러 요소들이 개선됐습니다. 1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적용됐다는 것, 이게 뭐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죠. 삼성전자의 노트북, 놀랍게도 제가 약 8년 만에 다룹니다. 2014, 15년쯤을 마지막으로 삼성 노트북을 만져본 적이 없어요. 그때 회사를 그만뒀거든. 아무튼 그때는 삼성 노트북이 이렇게까지 깔끔하지 않았습니다. 조약돌처럼 생겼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제 눈에는 지금의 이 디자인이 몇 곱절은 더 예뻐 보여요. 무난하죠. 과하지도 않고 심히 못나지도 않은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컬러는 그라파이트, 말파이트? 삼성전자 로고 위치는 크게 변함없는 것 같은데 그때는 이쪽이었나? 로고 크기가 줄어들었고요. 각 모서리부는 여전히 라운딩 처리가 됐지만 보다 각지게 뽑히면서 훨씬 세련된 디자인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께는 약 11.7mm, 무게는 약 1.1kg. 얇고 가볍습니다. 자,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마이크로 SD 카드 리더를 포함하고 있고요. full size HDMI 포트 역시 빠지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SD카드 리더가 아닌 부분은 참 아쉽습니다만 이거는 개인에 따라 달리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HDMI 버전은 명확히 기재해두지 않았는데 2.0입니다. 4K 60Hz 외부 출력이 가능하죠. 그리고 인텔 CPU가 들어갔잖아요. 썬더볼트 4를 대응하기 때문에 외부 모니터 출력, 고속 충전, 인터페이스 확장 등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 USB Type-C, USB 3.2 포트가 제공되고요. 5G 이동통신은 옵션이고요. 이 친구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전면에 보면은 홈이 파여 있어요. 뭐 이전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손으로 쭉 뒤로 밀리지도 않고 따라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한 손으로 부드럽게 촥. 힌지는 단단한 느낌이 있고 디스플레이 고정력은 초경량 노트북 치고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밑면 경우에는 vent hole 영역이 이전보다 증가했다고 해요. 이전 모델은 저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길게 할 말이 없습니다만 어찌됐든 발열 개선에 신경을 썼다는 거죠.
자, 전반적인 제품 외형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촌스럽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오랜만에 삼성 노트북을 써봤기 때문에 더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안 창피해. 그러니까 이래서 제품 디자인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대신 디자인이 깔끔할수록 어때요? 얇고 가벼울수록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갤럭시 북2 Pro 시리즈는 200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고요. 절대 저렴하진 않지만 아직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장점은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다고 단점을 제가 숨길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끝까지 들어보세요. 39.6cm FHD AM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합니다. 제품 단가에 분명 큰 영향을 끼친 요소라 생각되는데요. 그만큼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DCI-P3 기준 컬러 볼륨 120%, 컬러 볼륨은 색 재현율과 다릅니다. 이해하기 쉽게 밝기에 따른 색 구현율이라 볼 수 있죠. 색 재현율을 말하면 DCI-P3 99.9%, 컬러 표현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OLED잖아요. 응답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명암비도 훌륭합니다. 명암비 약 100만 대 1. 블랙 표현도 아주 인상적이죠. 대신 주사율은 최대 60Hz가 최대입니다. 글래스 표면 처리로 빛 반사는 피할 수 없고요. 개인적으로 FHD 해상도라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픽셀 구조가 S-Stripe RGB 방식이기 때문이죠. 패널 수명을 늘리는 데는 이득입니다만 덕분에 정말 작은 글자를 볼 때는 가독성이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 부분은 해상도를 높임으로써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4K 해상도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QHD? 그 정도면 딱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디스플레이 밝기는 typical 400니트, HDR 적용 시 최대 피크 밝기는 약 610니트입니다. 굉장히 밝은 편에 속하는 윈도우북 디스플레이죠. 그리고 디스플레이 수명 연장을 위해서 패널을 보호하는 기술도 추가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번인에 대한 우려는 상대적으로 확실히 적은 제품이에요. 최고의 노트북 디스플레이, 이렇게 말하긴 어렵겠지만 충분히 인상적인 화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족도는 꽤 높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감상, 그러니까 동영상을 시청하는 데 있어서 최적의 화면을 보여주는 그런 디스플레이라고 생각됩니다. 멀티미디어 감상에 적합하다. 제가 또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내장 스피커입니다. 아, 이거 아니야. 내장 스피커 품질이 기대했던 것보다 정말 좋아요. AKG튠 2.5W 스테레오 유닛, 그래서 5W. 굉장히 바삭합니다. 살짝 날카로운 감이 없지 않은데 그래도 듣기 좋아요. 돌비 애트모스 기술도 지원하고요. 그래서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함께 멀티미디어 감상에 최적화된 노트북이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합격!
키보드와 터치패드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면 기존에 제가 써봤던 초경량 윈도우 노트북들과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평균적이에요. 숫자 키도 포함됐고 백라이트 있고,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각도, 키보드부의 기울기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제법 반발력이 있는 키감을 지녔는데 좀 더 과하게 기울일 필요성은 있었다고 봐요. 이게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디스플레이 상단에는 FHD 웹캠이 적용됐습니다. 보통 노트북들은 720p, 그러니까 HD 캠들이 대부분이잖아요. FHD 해상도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성이 차지 않았는지 얼굴 리터칭, 배경 효과, 자동 framing 등의 기능들을 넣어줬어요. 카메라 영역을 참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역시 아무런 효과를 주지 않은 순정 상태가 역시 가장 이상적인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IR 카메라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Hello 얼굴 인식 기능은 사용할 수 없어요. 얼굴 인식하니까 또 보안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갤럭시 북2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성 측에서도 이 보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필을 하고 있어요. 일단 키보드 우측 상단에는 지문 인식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북2 프로 시리즈는 일반 노트북 중 최초로 시큐어드-코어 PC 규격을 충족합니다. 시큐어드-코어 PC 최초 2019년에 공개됐고요. 마이크로소프트와 PC 제조사들 간의 협업으로 완성된 기업용 보안 솔루션입니다. 펌웨어 해킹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융합된 구조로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딱 잘라 설명하긴 어렵습니다만 딱 잘라 설명하면 결론적으로 윈도우 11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보안을 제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의 보안 솔루션을 지닌 제품들은 이전까지 기업용, 비즈니스 제품군에서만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소비자들이 구입할 수도 있었지만 보안을 강점으로 내세우는 제품들은 사양 대비 제품 가격들이 정말 높았기 때문에 이게 구입까지 이어지진 않았죠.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그런데 이게 일반 소비자층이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까지 이런 보안 솔루션이 적용됐다는 것은 우리에게 사실 좋은 소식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이버 공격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리니까요. 참고로 이런 이제 보안 기능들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을 구입하자마자 뜯었을 때 바로 이렇게 다 실행되는 건 아니에요. 일부 기능들은 직접 사용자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별도로. 이러다가 이제 노트북이 이게 다 이게 평준화가 돼버리면 전반적으로 가격이 다 오르지 않을까 또? 제품 사양을 간단하게 읊어드리겠습니다. 12세대 인텔 코어 i7 1260p 프로세서가 탑재됐습니다. 12코어 16thread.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12세대는 big little 구조로 설계됐어요. 그래서 hyper-threading이 적용된 고성능 P코어 4개, 저전력 2코어 8개로 구성됐습니다. 저전력 CPU지만 확실히 이전 대비 성능은 크게 올라갔습니다. CPU 주파수 등락폭만 보면 이전에 저전력 CPU가 탑재된 노트북들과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여러 벤치를 돌려보면 multi-core 부분에서 그 차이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이전에 제가 사용했었던 울트라북입니다. 오른쪽이 갤럭시북 2 프로죠. 차이가 있죠? 추가적으로 제품 정식 출시되기 전에 제가 다 미리 받아서 측정한 값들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직 최적화가 덜 됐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지금까지 한 3번 정도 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근데 벤치마크 점수도 덩달아 같이 올라가요. 거의 뭐 주식이야. <laughs> 계속 올라가. 아, 떨어졌지. 팬소음과 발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단 굉장히 조용한 노트북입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크 중 측정된 소음은 최대 약 51dB, normal 상태에서는 40dB under로 잡힙니다. 이번 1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의 퍼포먼스를 감안하면 확실히 조용하다고 볼 수 있죠. 이제 대부분 다 잘 아시지 않나요? 제품이 조용하면 보통 CPU 평균 온도가 높습니다. 3D마크 타임스파이 기준 CPU는 평균 89도. 이전까지 제가 다뤘던 울트라북 하고 뭐 온도 차이는 크지 않아요. 그런데 체감적으로 이게 12세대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좀 훨씬 부드럽게 매끄럽게 작동된다는 느낌을 좀 강하게 받았습니다. 여튼 외장 GPU 없습니다. 통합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고요. 메모리는 LPDDR5 32GB 온보드 메모리가 적용됐습니다. storage는 PCI 4.0 NVMe SSD 1TB 모델이 적용됐는데요. 속도는 보다시피 상당히 빠릅니다. 여분의 슬롯 하나가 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하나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다 꽂으면 되는 겁니다. 배터리는 68Wh, 이제 대용량 배터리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조금이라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타협을 본 것 같아요. 배터리 수명은 사용 환경과 설정에 따라 다른데요. 최대 화면 밝기, 고성능 모드에서 약 4시간 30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되게 고무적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지난 다른 노트북들과는 다르게 이 중간중간 게임을 했어요. 확실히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성이 제공하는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갤럭시 생태계 확장을 위한 삼성전자의 노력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봐요. 오래전에도 비슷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확실히 그때보다 훨씬 진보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갤럭시 ecosystem이라 부르고 있는데요. 갤럭시 PC, 폰, 태블릿, 웨어러블 기기를 하나로 묶어서 활용하거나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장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키보드와 마우스로 PC와 탭을 컨트롤할 수 있는 멀티 컨트롤 기능이라든지, 전원이 꺼져도 분실한 장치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는 SmartThings Find 등이 있죠. 그러니까 상세하게 들어가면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이렇게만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거는 빅스비였습니다. 이전에도 갤럭시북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국내 경우 아직도 윈도우 코타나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좀 더 편하게 누릴 수 있으니까요. 저는 많이 써요. 이 음성비서. 언제? 날씨 알아볼 때. Hi 빅스비. 너는 삼성이 아니잖아.
Keep you falling in circles
약 8년 만에 다뤄보는 삼성전자의 최신형 초경량 노트북 갤럭시북2 프로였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갤럭시 프로가 출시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비록 아쉬운 부분도 분명 있지만 전반적인 제품 만족도는 기대 이상으로 높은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그간 삼성전자 노트북에 대해서 갖고 있었던 편견을 좀 깨뜨릴 수 있었던 제품이었어요. 제가 편견을 좀 갖고 있긴 했어요. 물론 가성비를 따진다면 그렇게 높은 점수를 주기는 어렵습니다. 전체적인 사양을 고려하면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시스템을 구성하는 이 주요 파츠들, 소프트웨어들이 워낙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저는 조금 더 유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가벼운 노트북을 찾는 소비자분들에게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갤럭시 장치들을 많이 쓰고 있다면 시너지는 확실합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좀 되게 유기적으로, 근데 난 더 유기적이었으면 좋겠어.